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마음속 깊이 울림을 주는 천재 가수, 대한민국 최고의 황금 보이스를 자랑하는 황영웅님에 대한 감동적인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황영웅님의 목소리는 정말로 특별합니다. 그가 부르는 노래들은 마치 우리의 감정을 어루만지며 일상 속에서 잊고 지냈던 소중한 순간들을 다시 떠올리게 만듭니다. 최근 한 팬은 황영웅님의 목소리에 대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황영웅 가수님의 목소리, 정말 끝내줍니다. 그분의 노래를 들을 때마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울림이 전해져 옵니다. 황영웅 가수님은 너무 멋지시고 정말 명품 보이스라는 표현이 아깝지 않은 분이세요. 이 팬은 특히 황영웅님의 대표곡인 빈지게, 해바라기, 꽃비, 비상, 영영 같은 노래들에서 느껴지는 감동을 강조했습니다. 이 노래들을 들으면 마치 황영웅님과 함께하는 것만 같고 그의 목소리가 나를 감싸 안아주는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특히 자버지의 노래를 들을 때는 그 울림이 더 깊게 다가와서 눈물이 절로 납니다. 황영웅 가수님, 정말 사랑합니다. 서울에서 평생 팬으로 활동하고 있는 이 팬은 황영웅님을 알게 된 것이 인생에서 큰 행운이라고 말합니다. 핸섬하고 매력적인 천재 가수 황영웅 가수님을 알게 되어 정말 행복합니다. 황영웅 가수님의 음악은 제 삶의 일부분이 되었습니다. 그분의 목소리와 노래는 언제나 제게 힘이 되고 위로가 됩니다. 매일매일 그분의 목소리가 그리워집니다. 정말 보고 싶어요. 황영웅 가수님, 최고로 사랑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건강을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저는 앞으로도 평생 팬으로서 열렬히 응원할 것입니다. 황영웅 님의 음악과 목소리는 이처럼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깊은 감동을 선사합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를 넘어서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황영웅 님의 멋진 목소리와 음악을 통해 행복과 감동을 느껴보세요. 그의 음악이 여러분의 일상에 따뜻한 위로와 희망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